자, 나 뭐 눌러? 아기 해야 돼? 부모 해야 돼?
뭘 하든 상관없어. 그냥 키 작은 거 할래 하면 아기 하는 거고, 부모 키 큰 거 할래 하면 부모 캐릭터 하면 돼.
어. 난 진짜 이거 처음이니까 아기로 합니다.
낭.
응애!
어우, 시끄러.
응애!
누구야? 누구야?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울어대?
응애! 나 배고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배고프다는데 나이스. 나 일단 밖에 나갔거든? 와, 뭐야? 자동차가 있어.
그거 사는 거야.
와!
그거 사는 거야.
이게 뭐야?
내가 뽑았던 펫.
아, 여기에도 펫이 있구나.
응, 여긴 펫 있어. 그러니까 입양하세요가 옛날 입양하세요는 이렇게 펫이 아니라 가족을 구성해가지고 부모의 캐릭터인 사람이, 오빠 지금 아기잖아.
응. 어. 어, 응애.
아기를 뭐 이렇게 픽업해가지고 아기가 원하는 뭐 음식을 먹이러 간다거나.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응애! 응애!
아, 배가 고프네. 밥 먹여야 되겠네.
응애!
밥 먹이러 가야 되겠네.
응애, 밥 줘, 응애!
이렇게 해가지고 밥 먹자 하고서는 여기 저희 집이에요.
와, 집 겁나 엄마 잘 사는구나.
<laughs> 여기 앉히고
엄마 밥 줘! 와, 집 겁나 좋아. 이거 거실 뭐야? 아니, 뭐야. 완전 엄마 고인물이었네?
보이긴 했지.
어이, 뭐야?
<laughs> 옛날에 엄청 열심히 했지. 아이템 주기. Yes.
와, 자동 들어왔어. 이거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
먹어봐. 클릭 클릭하면 먹어줘.
오.
뇸뇸.
아, 배고픔이 차는구나.
뇸뇸. 응. 그렇게 해서 위에 있는 미션들을 클리어를 해주면 내가 오빠 클리어 해줬잖아.
어.
그래갖고 나도 돈 들어오고 오빠도 돈 들어오고.
어. 아, 같이 들어오는구나.
응. 재우러 가야지.
응애! 응애, 졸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 원한다, 잠!
아.
응, 응.
오케이. 어우, 시끄러.
어. 오징어 덮밥아.
아, 뭔 오징어 덮밥이야.
아.
나 자야지. 나 이제 엄마 안 해.
아.
나 이제 애기야.
엄마!
<laughs> 엄마 아니야. 나 이제 애기야.
엄마 밥 줘!
나 애기야.
엄마 밥!
밤이야. 빨리 자.
오징어 덮밥으로!
뭔 오징어 덮밥이야.
어, 뭐야? 진짜 갑자기 얘기됐네. 이거 바꿀 수 있는 거구나.
응, 이거 바꿀 수 있어.
자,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오늘 해볼 게임은 입양하세요! 야, 뭔가 안 산다. 패시뮬이랑 다르게. <laughs> 패시뮬은 입에 착착 달라붙는데 이거는 좀 그러네.
그러네, 오빠.
응.
<laughs> 오빠 펫도 없지?
여기도 펫 있어? 그럼 패시뮬 아니야, 이거?
근데 이게 입양하세요가 이제 펫을 입양하세요 느낌으로 바뀌었어.
응. 아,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애기를 키우는 게임이었는데 이제 컨텐츠가 이제 소모되다 보니까 새로운 컨텐츠로 이제 펫을 넣은 거구나.
맞습니다.
어디서 뽑아? 나도 뽑을 수 있어?
맞습니다. 뽑으러 갈 수 있지. 오빠 일로 와봐.
근데 여기서는 펫 뽑으면 뭐가 좋아? 이거 뭐 사냥하는 게 있어?
아니, 사냥 없어.
그냥 기분만 좋아?
뽑잖아?
응.
일단 기분이 좋아.
아.
그리고 이뻐.
아, 아,
그리고 얘가 지금 갓난 펫이잖아.
어,
펫을 요구하는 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들어주다 보면 이렇게 10대 점점 점점 뭐 나이를 먹거든요.
음, 어, 어, 어,
그런 거야. 이렇게 타고 날아다닐 수도 있어.
어, 펫을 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 돈을 벌어서 집을 꾸미고 자동차 같은 것도 타고 그리고 펫을 구하고 이렇게 이제 약간 꾸미는 그런 느낌이네. 수집하고.
맞아, 맞아.
맞구만. 어.
우리 펫이 더러워졌어요. 그 목욕을 시켜야 되거든요.
네.
샤워하고 싶대요.
네.
귀찮으니까 그냥 집어넣을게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갑니다.
아, 또 멋있는 거 또 꺼내줘야지.
나가면 뭐가 있나? 여기가 우리 마을이. 우와! <gasps> 뭐야 이게?
가세요.
아니 이게 뭐야?
가세요.
이게 잠깐만 몇 인승이야 이게?
가세요.
와, 예, 갑니다.
가셔가요. 갑니다.
오. 야, 이거 생각보다 퀄리티 좋다.
얘 퀄리티 좋다니까. 입양하세요.
아, 나 이거 되게 오래된 게임이라 들어서 퀄리티 안 좋을 줄 알았거든?
아니야, 이거 퀄리티 좋아.
이야, 뭐야.
갑니다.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찍찍 복복 찍찍 복복. 짠!
아!
여기서 내리세요.
나 알 것 같아.
뭐죠?
이 전 지역이 주거지역이고 여기는 약간 그 시내 상점가구나.
맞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여기는 한정판이에요. 근데 가끔 시즌이 돌아올 때가 있어요. 지금 이게 가장 뽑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기 검정색 레전더리 등급이면 그 다람쥐 차를 주나봐요.
어, 야, 여기는 그래도 몇 시간 이후에 얘네가 이게 사라진다라는 게 있네.
네, 있어요.
아, 패션미처럼 기약 없지가 않네. 여기는 그래도 양심이 있구만.
대나무 헬리콥터 같은 것도 있거든?
어.
이런 거?
와, 뭐야! 와, 저거 탐난다.
뭐 이런 장난감 같은 템들도 여기서 나온대요. 레전더리가 0.5%네요.
여기는 장난감이랑 탈 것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저거는, 저거, 펫은 어디서 뽑아?
뭐야? 일로 오세요. 원래 여기가 한쪽이 펫을 뽑는 데였고 한쪽은 이렇게 아기라고 돼 있는데 저희는 애완동물을 키울 거예요. 왜냐? 이것도 이제 펫 키우기가 됐으니까요.
그럼, 아, 이것도 그 메인 컨텐츠가 펫 키우는 거야?
네, 이것도 펫 키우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이게 펫 도감입니다.
어. 오, 나 하나도 없어.
휠로 내릴 수 있어요.
<laughs> 단 하나도 없어.
단 하나도 없죠?
<laughs> 네.
그리고 맨 밑에 내려보면 검정색 물음표 등급 돼 있는 게 다 레전더리입니다.
아, 이게 제일 좋은 것들?
레전더리 펫을 보여주자면 얘가 있고 얘도 있고 황금 펭귄.
오, 얘 이쁘다. 오.
그러니까 레전더리가 조금 더 퀄리티가 좋아.
오, 이것도 멋있다.
멋있지? 얘도 레전더리야.
어.
한번 펫 뽑아볼래? 돈 없어?
아, 이거, 아, 있긴 있는데 아껴야 되는데, 이거. 패션을 해야 돼. 한번 가본다.
어? 밤 됐다.
오케이. 오! 자, 그 에그를 오빠 한 번에 부화시키고 싶잖아?
응. 어.
로벅스를 쓰면 돼.
지금 부화해요.
응.
오호. <laughs> 이거 계속 적용되는 거지?
부화시키세요.
한번 사면.
아니?
아니야?
아니야.
만약에 안 사면 얼마나 기다려야 돼?
바 같은 거 있잖아.
어.
그게 다 차야지만 부화해.
만캠! 이것도 현질 만캠이네!
그래서 그냥 부화시키는 게 낫죠?
이건 못 기다려.
하지만 아마
아, come on! 아니!
<laughs> 오빠 여기 봐봐. 45%가 일반이고 33%가 특별이고 14.5%가 희귀고 6%가 초희귀인데 1.5%가 레전더리야. 그러니까 이 알을 구매하면 안 됐었지. 이 에그를 뽑았어야지.
이 에그를 1400달러에? 650? 이러면 이거 하나에 거의 한 8, 9천원인데? 한 번 뽑는데? 패시밀 현질 뽑기 가격이잖아. 이것도 엄청나네?
원래 그런 거야.
아, 나 남은 달러로는 저거 뽑을래.
뭐?
그 탈 것 뽑기. 아까 밖에 있던 거.
이거 499. 좋아. 이렇게 상자.
아, 이렇게?
그냥 한번 클릭하면 칙칙칙 하고 흔들면서 풀려지거든? 해볼게.
오케이.
아!
오! 그거 뭐야? 저거잖아. 초익인데?
아니야, 유모차잖아. 이게 뭐야.
초익이 아니야? 저거 봐, 초익이잖아.
맞긴 한데. 아, 레전더리가 나왔어야지. <laughs>
아니, 그래도 초익이가 어디야. 난 저거 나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레전드 나왔어. 레전더리 나와야 되는데,
어?
오빠도 초희귀네.
이게 뭐야? 롤러브레이드?
롤러브레이드.
아, 근데 이동수단이 생긴 건 좋은데 뭐 이렇게 티가 안 나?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전혀 티가 하나도 안 나는데요, 이거? 차량에 있네. 어, 뭐야? 나 차량에, 나 차 하나 있는데?
하나가 있다고?
이거 뭐야?
아, 이거 옛날, 빅민 오빠가 옛날에 했었잖아요.
아, 그 응애 응애 할 때 태경이 그 채널에서? 어, 나 이거 좋은 거였네. 레전더리야, 이거?
왜 뉴비인 척하냐?
<laughs> 아니, 나 왜 레전더리 탈 건 있어, 왜? <laughs>
나 병 걸렸어, 지금.
어, 뭐야? 아, 그러네?
아파, 아파.
약 줘.
이거 한번 먹어봐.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픈 사람한테 뭐 하는 거야? 약을 달라고, 약을! <laughs>